텍사스 홀덤 마스터 클래스 초보자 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을 승리로 이끌어 드릴게요. 첫 번째 팁, 적은 금액으로 시작하세요. 큰 돈을 잃지 않고 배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팁, 신중하게 플레이하고 좋은 패를 선택하세요. 아무 카드나 들고 플레이하지 마세요. 김치찌개에 김 없다고 밥 안 먹는 것처럼 좋은 패 없이는 시작하지 않는 겁니다. 세 번째 팁, 포지션을 익히세요. 어디에 앉느냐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윷놀이에서 말을 잘 놓는 것처럼 포지션도 전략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네 번째 팁, 상대방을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상대의 행동을 보고 습관을 파악하세요. 마치 사주를 보듯 상대를 꿰뚫어 보는 겁니다. 다섯 번째 팁, 너무 자주 bluffing하지 마세요. Bluffing은 습관이 아니라 기술입니다. 마치 고스톱에서 피박 쓰듯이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팁, 확률을 이해하세요. 이길 확률과 질 확률을 알아야 합니다. 주식 투자처럼 확률 계산은 필수입니다. 일곱 번째 팁, 침착함과 집중력을 유지하세요. 감정은 게임을 망칠 수 있습니다. 바둑 기사처럼 냉정하게 플레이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팁, 연습, 연습, 또 연습. 많이 플레이할수록 실력이 향상됩니다. 탑 쌓기처럼 꾸준히 연습하세요. 아홉 번째 팁, 프로 선수들을 연구하세요. 전문가들의 플레이를 보고 배우세요. 태권도 선수들의 겨루기 영상을 보듯이 프로들의 플레이를 분석하세요. 열 번째 팁, 즐기세요. 게임은 게임일 뿐입니다. 모든 게임을 즐기세요. 마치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듯이 신나게 즐기세요. 다 기억하셨나요? 좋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승리를 거머쥐세요.